지금 개포 우성에 거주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개포 우성은 도곡역 옆에 위치를 해 있는데 지금 질문하신 분을 보니까 어, 대치동에 굉장히 오래 살아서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재건축이 됐습니다. 개포 시영 아파트 그리고 일 단지는 디에이치 펄스티 아이파크랑 래미안 포레스트로 재건축이 돼서 지금 일 년차, 이 년차 이렇게 고가의 아파트로 둔갑을 했고요. 시청자님이 이제 거주하시는 우성 일 차 아파트, 개포 우성이지만 위치는 대치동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도곡역 바로 옆쪽에 어, 대청중학교 바로 옆쪽에 있으면서 대치동 학원가, 예, 완전 뭐 중심에 있다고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 양재천이 있는데 양재천을 넘으면 요쪽으로 이제 개포동, 그리고 요 위쪽으로는 어, 대치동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개포 우성 아파트를 팔고 자녀들이 다 출가를 해서 요쪽으로 이사를 하신다, 요거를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저는 찬성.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물론 이제 개포 우성 일 차, 이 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선경 아파트라든지 미도 아파트, 그리고 은마 아파트와 더불어서 이 대치동에서 재건축이 예상이 되는, 재건축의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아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래된 아파트, 이제 사십 년 차가 다 넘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개포동의 신축 아파트만큼의 그런 비슷한 혹은 오히려 더 넘게 되는 가격을 형성할 수, 형성할 만큼 이목이 주목되는 그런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치동에서 이렇게 말한 재건축 아파트 외에 좀 신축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게 대치 래미안 팰리스거든요. 대치, 대치 래미안 팰리스가 여기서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아파트도 청실 아파트를 재건축한 아파트고, 이 아파트의 가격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 재건축의 어, 그런 가능성을 품고 있는 아파트가 향후에 얼마나 많은 상승세를 이룰지, 그리고 편의시설이 얼마나 좋아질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선뜻 팔고 나오시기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왜 팔고 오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시세를 지금 현실, 그러니까 미래의 가치, 미래의 기대감을 좀 현실로 끌어와서 가격이 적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축 아파트가 된 게 아니지만 미래 기대감으로 미리 올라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대치동처럼 신축이 흔치 않고 열망이 신축으로 가기 위한 열망이 아주 모여있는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은마 아파트도 보시면은 정말 재건축 얘기들이 막 오랫동안 나왔거든요. 제가 뭐 고등학교 때부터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재건축의 열망이 이제 크기 때문에 좀 선반영이 많이 돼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십 평대면 이제 사십억 중반 정도, 어, 뭐 그 이상일 수도 있겠는데 그 정도의 이제 매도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팔, 구, 삼십 평대로 오시면은 뭐 차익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삶의 질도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사십 년 된 아파트와 지금, 어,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노후도의 차이도 차이지만 그거보다도, 어, 우리 생활환경 그리고 문화시설 그리고 인지 뭐 여러 가지 그런 형태들이, 어, 그간에 사십 년 동안 우리나라의 급격한 그런 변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그런 아파트의 구조도 변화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냉장고 자리가 이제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뭐 김치 냉장고 자리, 뭐 메인 냉장고 자리 있다든지, 아니면 주차도 예전에는 뭐 집에 한 대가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시기였던 사십 년 전인데 지금은 뭐 한 집에 두 대 이상이 기본이 되는, 예, 그런 여러 가지의, 어, 이 생활 패턴, 뭐 문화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편의시설 자체가 아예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집 내부도 그렇고, 어, 커뮤니티 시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는 뭐 은퇴나 노후를 생각해 하셔야 될 그럴 시기로 보여지는데, 저는 이제 당연히 이쪽으로 가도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어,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차익도 생깁니다. 이 차익도, 어, 노후 대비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노후 대비도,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 뭐 빌라라든지 이런 식으로 지금 비아파트 시장이 굉장히 저조한 그런 환경에서 좀, 어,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어, 월세 받는 거를 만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재건축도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지만 이 강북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 차익분 가지고, 어, 월세를 받는 전략 아니면은 시세 차익을 한 번 더 얻는 전략으로 어, 재개발 투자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어, 우리 단기 육 년짜리도 어, 육 개월 후부터는 가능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임대사업자 내시고 세제 혜택도 받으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빌라에서도 오억 이하는 또 이제 집으로 안 쳐주는 그런 것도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해서 시세 차익을 내는 것도 한번 노려보면은 이 노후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